인도차이나 반도 대표 관광지 베트남. 과거 한국과는 아픈 역사를 공유하고 있지만 실은 두 나라의 인연은 훨씬 오래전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고대 베트남 리왕조에서 출발한 인연의 끈이 지금의 미래 세대로 연결된 순간, 의미를 담고 생각이 닮아가는 아이들, 세대를 넘어 이어지는 특별한 만남, 지금 같이 떠나보시죠. 한국과 베트남의 오래된 인연은 베트남 리왕조에서 시작되는데요. 최초의 통일왕조를 이룩했지만 이후 멸족 위기에 처한 리왕조, 화를 피해 고려로 넘어왔고 정착하게 된 곳이 바로 경북 봉화입니다. 그 흔적을 만나기 위해 특별한 손님이 방문했는데요.
경상북도 교육청과 봉화군청이 추진 중인 교육발전 특구 사업이 있습니다. 거기에 일환으로 봉화교육지원청에서는 어, 경북 도내의 베트남 유학생 육십구 명을 어, 봉화로 초청을 해서 봉화 관내 고등학생들과 함께 어, 동행 캠프를 진행을 하고자 계획을 했습니다.
소문난 인연은 더 소문나야 제맛인 법. 후손들 방문에 동네가 시끌벅적. 인사성도 한국인 못지않은데요. 한국 생활은 채 이 년이 되지 않았습니다.
개발도상국의 경북의 우수한 직업교육을 나누고 지역 산업체의 인력난 해소에 도움을 주고자 이천이십사 년 전국 최초로 시행된 직업계고 해외 우수유학생 유치 사업은 베트남, 태국, 몽골, 인도네시아 사 개국에서 이천이십사 년 사십오 명, 이천이십오 년 육십팔 명, 현재 백십삼 명의 학생이 여덟 개의 직업계 고등학교에서 공부하고 있습니다.
특별한 동행의 특별한 장소는 필수. 베트남 리왕조의 흔적을 찾아가는데 봉화 충효당을 빼놓을 순 없겠죠? 베트남 후손들의 방문에 묘한 긴장감이 흐릅니다.
이 건물은 지어진 지가 한 이백칠십 년 정도 되었는데요. 임진왜란 당시에 충효당 이장발 공께서 열아홉 살 나이로 문경 전투에 참여하셔서 장렬하게 전사하신 것을 기념하는, 기리는 그런 장소입니다.
충효당은 역사적 의미만큼이나 구석구석 베트남 문화를 엿볼 수 있는데요. 그중 하나가 바로 연꽃 문양. 베트남을 상징하는 연꽃이 곳곳에 새겨져 있습니다.
충효당은 천오백구십이 년 임진왜란 당시에 충효당 이장발 할아버지께서 문경 전투에서 왜군과 싸우다가 장렬하게 전사하신 것을 기리기 위해서 그 후손들과 그 주변 유림들이 합심해서 지어진 그런 집입니다. 한국과 베트남, 베트남과 한국을 이어주는 매개체 역할을 하고 있고요. 또 한국에 있는 베트남 관련 유일한 유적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한베 수교 삼십삼 년, 그보다 더 오래된 인연은 팔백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는데요. 충효당을 중심으로 베트남과 인연을 이어오던 봉화. 이제는 마을 조성과 더불어 다양한 사업도 준비 중인데요. 덕분에 베트남 유학생들에게는 이곳이 더욱 남다르게 느껴집니다.
솔직히 몰랐는데 케이트를 듣고 나서 엄청 뿌듯하, 뿌듯한다고 느꼈습니다.
Đến lần đầu tiên uh, em cảm thấy rất là uh, phấn khích và xúc động khi mà uh, rất là và cảm không thiếu phần tự hào khi mà uh, ông cha ta ngày xưa đã không ngại uh, sóng gió biển cả để đi sang đây và gây dựng nên một ngôi làng uh, rất là đẹp và phong cảnh thì rất là yên bình, và qua đó thì em cũng cảm thấy.
오랜 시간 이어온 한국과 베트남의 인연, 그 이어진 뿌리를 살펴봤으니 현재를 살아가는 아이들도 이제는 서로를 이어볼 시간. 그 첫걸음은 이름을 알리는 것부터 시작됩니다.
네, 악수, 오케이. 반갑습니다.
함칼린입니다.
저는 박수영이에요.
아, 명문고등학교에서 왔습니다.
저는 백고등학교에서 왔고 지금 고등학교 이 학년이에요.
나 일 학년이에요. 그럼 선배?
<laughs> 친구, 친구.
반가워요.
최대한 많은 친구들과 친해져서 나가고 싶은데 특히 이제 베트남에서 유학 온 친구들하고 많이 친해져서 이제 다시 학교로 돌아가고 싶습니다.
친구들이 한국어를 되게 잘해서 소통이 편리했는데 저도 나중에 베트남어를 배워서 한 번 더 소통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한국의 문화와 다양한 기술을 배우기 위해 베트남에서 온 해외 유학생들. 익숙하지 않은 한글이지만 자신을 알리기 위해 한자 한자 꼼꼼히 써 내려가는데요. 서로의 이름을 알려주고 불러주며 학생들은 마음 한편을 조금씩 열어갑니다.
베트남 하이퐁시 왔어요. 그 이천이십사 년 아, 삼월에 한국에 왔어요. 아, 한국 생활 너무 좋아요. 그리고 한국 친구들 많이 사귀었어요. 너무 재미있어요.
국적도 살아온 환경도 다른 점이 많은 해외 유학생들. 처음 한국에 왔을 땐 불편한 게 참 많았는데요. 시간이 흘러 짐 챙기는 것까지도 제법 익숙해졌지만 여전히 어려운 게 많습니다.
음식 너무 달라, 달라서 너무 힘들어요.
지금은 뭘 좋아해요?
어, 지금 어, 화장품 너무 좋아해요.
처음 와서 저는 어, 재미있어요. 하지만 부모님 보고 싶어서 어, 생활 좀 어려워요. 힘들어요. 하지만 지금은 괜찮아요. 너무 재미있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누구 부모님이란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 누구 몰라요, 지금.
서울에서 김서방 찾는 거 아니죠? 봉화에서 내 아들 찾습니다.
우리 부모님이 맞습니다. 손 한번 흔들어 보세요.
Vừa rồi bạn nào nhận ra bố mẹ mình?
어, 네, 우리 부모님이 맞습니까? 어, 맞습니다.
목소리.
아, 오.
Đức Anh đẹp trai. Ồ, 잘생겼네요.
아, 울어, 울어. 엄마, 아빠 환영하는 의미에서 네, 박수 한번 여기 이렇게. 네, 네, 너무 감사합니다. 네, 엄마 맞아요? 엄마 맞아요? 아빠 맞아요? 아.
Em cảm ơn mẹ em vì đã cho em qua đây để đi học.
Con cảm ơn gia đình đã tạo điều kiện cho con được sang Hàn Quốc.
아, 네. 여, 여기 계신 부모님들이 여러분들 제가 보기엔 모두의 부모님을 대표하신 것 같아요. 사랑합니다. 머리 위로 하트 좀 해주세요.
부모님 보였는데 어, 너무 감동 많이 받았습니다. 그리고 즐겁고 조금 슬펐어요. 오랜만에 안 만나서 너무 보고 싶어요.
Em cảm thấy rất là vui khi mà được gặp mẹ em ở trên một cái màn hình rất là rộng lớn ở trước mặt mọi người. Và em cũng khá là bất ngờ khi mà mẹ em đã không nói gì cho em nghe, và em đã rất là xúc động khi mà thấy mẹ em ngay ở trước màn hình này. Nên là em rất là vui ạ.
캠프 분위기가 무르익어 갈 무렵 노래 대결에 나선 학생들. 체면은 놓고 마이크는 잡고 춤까진 못해도 코너에서 다진 솜씨 제대로 실력 발휘해 봅니다. 이에 질세라 적극적으로 나선 베트남 유학생들. 서로의 노래는 몰라도 마음만은 조금 더 가까워지네요.
베트남 친구들을 만날 일이 그렇게 많지 않았는데 이번에 상당히 많은 베트남 친구들을 만나보면서 어, 서로의 문화를 존중하고 나누는 분위기여서 상당히 좋았습니다.
Hôm nay đến đây em cảm thấy là rất là vui và thoải mái thư giãn sau những ngày dài học tập kiểu căng thẳng ấy ạ. Hôm nay được hát với các bạn cũng là một niềm vui của em. Và các hoạt động của chương trình cũng rất là ý nghĩa đối với bọn em ạ. Em cảm thấy rất là vui và tự hào ạ.
고등학교 졸업한 후에 한, 한국 기업에서 아, 한국 기업의 전기기사 되고 싶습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학교에서 어, 전기 조립은 많이 공부하고 있습니다.
오랜 시간 이어온 한국과 베트남의 인연, 그 운명 같은 실타래를 이어받은 학생들이 있습니다. 봉화에서 이어진 한국과 베트남 학생들의 만남, 그 소중한 추억이 오래도록 계속되길 기대해봅니다.